네, 반갑습니다. 행복차다른 박부장입니다. 지금 더 뉴 스타렉스 이지무브 차량인데 한 4일 동안을 걸려서 전국의 차량을 찾고 찾아서 화성에서 지금 차를 찾아서 우리 목사님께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. 장애우 또 소망의 집을 운영하시는데 또 많은 고객님들께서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. 네, 18년형 더 뉴 스타렉스 모델인데요. 타이어 상태도 지금 뭐 거의 신차급 타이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. 아유, 실내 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, 네, 지금 시트 상당히 고급스러운 시트도 있고, 네, 장애우님들께서 이용할 수 있도록, 네, 이렇게 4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이지무브가 작동되는 대략 한 600여만 원 시스템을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뒤쪽 레일은 이렇게 또 앞뒤 끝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이쪽 레일도 별도로 추가한 모델입니다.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이 부분은 저희가 별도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스템은, 리프트는 이 카운티에서 사용하는 리프트인데 대략 한 1,000만 원 정도 이렇게 시설하는데 들어간 비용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신차 때부터 이렇게 쭉 뽑으셔가지고 뒤쪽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은 신품 타이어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을 찾아서 거의 뭐 전국을 며칠 동안 다 돌아다닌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시스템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. 이동할 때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저런 안전장치들이 곳곳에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지무브 스위치고요. 이렇게 동승석 자리도 리무진 시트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리프트 차량이나 뭐 탱크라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다 만들어서 고객님들 집 앞까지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용법 네.
요 버튼. 요거는 이제 앞으로 왔다 갔다만 하는 버튼이고, 내리시려 그러면은 요 버튼 해갖고 이걸 꼭 눌러주시면은 예, 누르고 있어야 돼요.
네. 계속 누르고 이게 원하는 위치까지 올 동안.
요 이지무브가 비싸다고 그러던데.
얘만 900이에요. 예, 900이에요.
900이에요?
얘만.
와.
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만큼 내려와요.
아, 여기까지.
그럼 끝나요. 네.
네.
그럼 이제 이 버튼이 꺼져요.
아, 그러네.
네, 이 버튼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탑승하시고 벨트 채우신 다음에 다시 이걸 꾹 누르면 올라가죠.
요것도 계속 누르고 똑같이 있어야 되네.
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.
원위치까지 갈 동안.
네네네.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되고, 속도는 조절을 못해요.
아,
네, 왜냐면 안전성 때문에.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딱 하면 끝이에요. 이제 꺼졌죠.
예.
아, 이거 불 꺼지는 것까지 해야지 나오는 거.
예요. 아, 네.
이렇게. 아니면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주셔요.
네.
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고. 이건 이제 휠체어 바로 탑승할 수 있게 들어가는 거고, 양쪽에 이 벨트를 풀고, 그 다음에 요거
네. 음. 네.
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펼쳐져요. 그럼 이걸 두 개를 잡으셔야 돼요.
음.
그래서 엄청 무겁지는 않아요. 어차피 그게 있어갖고.
음.
내리시고 여기 옆에 요거 이렇게 푸신 다음에 요거를 잡고
네. 풀고. 아,
이렇게 내려주시면 휠체어가 바로 탑승할 수 있어요.
예.
그리고 올라오면 얘는 그냥 손으로 당겨야 돼요. 앞으로
음.
이만큼 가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휠체어 여기 탑승하실 수 있고, 만약에 여기에 탑승하시면 옆에서
그러면 두 분이 탈 수 있는 거죠?
아니에요. 두 분은 안 돼요.
두 분 얘기하던데?
안 돼요.
아,
두 분이라는 거는 한 분은 여기에 타시고 휠체어는 한 대밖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.
아,
휠체어는 한 대밖에 못 들어오고 휠체어 한 분은 휠체어를 그냥 따로 이렇게 놔두셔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두 분이서 탑승하실 수 있는 건 맞고, 보통 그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타셔야 돼요, 휠체어는.
음, 음,
그래서 앞뒤로 안전고리 있는 거. 안전고리는 다 똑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 뒤에 걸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은 안 풀려요.
네, 음,
이게 누르시고 당겨서 총 4방향 4개 4방향 있는 거를 앞쪽에 휠체어 프레임, 뒤쪽에 휠체어 프레임에 걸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벨트까지 체결해 주시면은 보면 돼요.
음, 네,
2점씩이에요, 2점씩. 이거. 네. 2점씩. 그냥 이렇게만 차시면 돼요.
오늘은 스타렉스 가지고 지금 증평의 소망의 집 목사님께 배달해 드리러 가는 중입니다. 와, 차량을 주문받고 한 4일 동안 <laughs> 다닌 것 같네요. 인천의 매장에 한 두 번 갔다가 조금 조건이 안 맞아가지고 다시 왔다가 또 다시 가서 결국은 이제 화성에서 지금 차량 스타렉스 휠체어 이지무브 들어가 있는 차량을 결국은 찾아내 가지고 증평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장애인 분들을 섬기시는 귀한 목사님 차량이셔서 또 기도하면서 꼭 필요에 맞는 차량으로 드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근무하고 전국에 있는 차량들을 거의 뭐 다 찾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없을 줄 알았던 이지무브 이런 기능이 있는 차를 찾게 돼가지고 신기하죠. 광고도 없는 그런 차량이었는데 찾았는데 너무 딱 맞는 차량이어가지고 지금 저도 기분 좋게 시간은 좀 걸렸지만 또 이렇게 소망의 집 귀한 장애우분들을 섬기시는 목사님께 차량을 갖다 드리러 또 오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오게 되는데도 참 자연 경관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풍경을 보면서 이렇게 오게 됐네요. 차량 마지막까지 또 잘 전달해 드리고 차 한 잔 얻어먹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